안녕하세요. 마음자람 북튜버 풍요입니다. 오늘은 현실을 바꾸는 마음의 힘, 마음으로 한다. MIND POWER, 존 키호 지음, 신양숙 옮김, 정신세계사 펴냄. 오늘은 이 귀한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현실에 대한 또 하나의 시각. 우리가 현실이라 생각하고 있는 것의 본질, 특히 지난 10년 동안 과학 분야에서 진행된 놀랍고도 새로운 발견들부터 살펴보기로 하겠다. 과학 분야의 그러한 발견들 덕택에 우리는 마음이 어떻게 그 자신만의 고유한 현실을 만들어가는지를 좀 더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러한 발견들은 마음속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려본다는 것이 게으른 백일몽이 아니라 창조적인 과정이라는 사실을 잘 설명해준다. 이를테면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그려보는 작업은 물질을 결합하고 물을 증기로 바꾸고 씨앗을 움틔우고 자라게 하는 바로 그 에너지들을 우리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창조적인 과정이라는 것이다. 이러한 에너지의 본질을 이해하고 나면 마음을 이해하는 것도 훨씬 쉬울 것이고 영감, 기도, 직관 등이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 마음대로 발견하여 사용할 수 있는 우주의 법칙과 양식을 따른 것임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이 우주의 다른 모든 것들처럼 영감, 기도, 직관도 과학적인 전문 용어를 빼고 분석하면 누구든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법칙들의 지배를 받고 있다. 현대 물리학에서는 우주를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그물이라 보고 있으며 그 그물은 분리할 수 없는 것이라고 설명한다. 우주는 생명으로 가득 차 있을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변하고 있으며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서로 영향을 끼치고 있다. 우주는 가장 근본적인 차원에서는 분화되어 있지 않은 통합체인 것처럼 보인다. 다시 말해서 가장 근본적인 차원에서의 우주란 모든 물체와 모든 움직임에 스며들어 있는 끝없는 에너지의 바다와 같은 것이다. 결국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인 것이다. 현대 물리학은 물질 세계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바꾸어 놓았다. 이제는 더 이상 분자를 어떤 기본 질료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지 않고 에너지 덩어리라 인식하고 있다.
분자는 때때로 마치 구성 단위인 양 갑작스런 변이, 즉 약진을 일으킬지도 모르지만 때로는 파동과 같은 상태로 있다. 현실은 유동적이다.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에너지가 겉으로 드러난 것일 뿐이다. 심지어 바위 덩어리조차도 춤추는 에너지 덩어리다. 우주는 역동적이고 살아있으며 우리 자신도 그 우주 안에서 우주의 일부인 존재로서 역동적으로 살고 있을 따름이다. 의식의 세계와 물리적인 세계가 상호작용한다는 가설은 이제 더 이상 신비스러운 것이 아니다. 인간의 의식이란 가장 정밀하고 가장 역동적인 형태의 에너지일 따름이다. 바로 이 같은 가설이 우리가 상상하고 꿈꾸고 갈망하고 걱정하는 것이 현실의 사건들에 실제로 영향을 끼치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다. 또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진 이미지가 왜 그리고 어떻게 현실로 나타나는가도 이로써 설명될 수 있는 것이다. 만일 당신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들이 물리적인 현실이라는 것과 나란히 존재하는 또 하나의 현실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이 둘 사이의 독특한 관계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 내면의 의식은 당신 삶의 모든 면에서 그 영향력을 느낄 수 있는 강한 힘이다. 그 내면의 의식은 실제로 지금의 당신을 있게 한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당신의 성공이나 실패를 결정하는 주요 원인이다. 만물의 가장 깊고 순수한 본질은 에너지다. 당신은 한번 생각할 때마다 빠르고 가볍고 기동성 있는 생각의 형태로 무한한 양의 에너지를 사용한다. 생각은 꾸준히 형태를 찾으려 하며 항상 출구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려 한다. 생각은 물리적인 동일체로 구체화되려는 본성이 있다. 우리가 보통 때 하는 생각은 불꽃에 비유될 수 있다. 불꽃은 불길이 될 수 있는 본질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대개 공기 중에서 겨우 몇 초 동안만 버티다 사라져버린다. 단 한 번으로 그치는 생각은 큰 힘이 없을지 모르지만 이 특정한 생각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보라. 생각은 반복을 통해서 집중되고 정리되어 그 힘이 몇 배로 확대된다. 생각은 반복하면 할수록 더 많은 에너지와 힘을 만들어내며 반복하면 할수록 더욱 쉽게 현실로 드러날 수 있다. 우리의 생각도 이와 같다. 당신은 마인드 파워를 훈련하는 과정에서 생각을 집중하고 개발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의 생각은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다. 당신은 이쯤에서 생각들은 그 자체 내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당신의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믿음이나 두려움, 희망, 걱정, 태도, 열망, 그리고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당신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친다. 우리들 대부분은 우리들 자신의 사고 과정에 별 관심을 두지 않고 깨어있는 시간들을 보내버린다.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며 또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숨기고 무엇을 스스로에게 얘기하고 무엇을 제쳐놓는가 등을 간과해버린다. 우리들은 끊임없이 먹고 일하고 이야기하고 걱정하고 꿈꾸고 계획하고 사랑하고 사고 논다. 우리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극히 적게 생각하면서 말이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는 단순히 생명이 없는 돌더미나 자갈더미가 아니다. 그것은 생명으로 가득 찬 역동적인 에너지 시스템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이 시스템에 새겨지며 그 영향력은 실제로 느껴질 수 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환경을 바꾸길 원하는가? 그렇다면 그에 필요한 의식을 발전시키라. 성공한 사람은 성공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다. 부유한 사람은 번영에 대한 의식을 발전시키며 그의 생각은 풍요와 성공과 번영 쪽에 서 있다. 이것이 성공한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이다. 당신은 노력과 연습을 통해서 당신이 생각들을 도전하는 법을 배울 수 있으며 당신이 선택하기에 따라 어떠한 의식이든 창조할 수 있는 것이다. 현실은 새로운 의식을 발전시킨 후에야 비로소 변하지 그 전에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먼저 의식이 새로워져야만 한다. 당신이 당신 자신의 삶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건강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건강에 대한 의식을 가지라. 권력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권력에 대한 의식을 가지라. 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번영에 대한 의식을 가지라. 행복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행복에 대한 의식을 가지라. 숭고하게 살고 싶은가? 그렇다면 숭고함에 대한 의식을 가지라. 모든 것은 가능성으로서만 존재한다. 오직 요구되는 것은 그 가능성이 당신 것이 될 때까지 필요한 에너지를 섭취하는 일이다.
예나 지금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또 전에 얼마나 많은 실패를 거두었든 간에 상관없이 당신의 마음속에 규칙적으로 이러한 의식을 주입한다면 상황은 틀림없이 변한다는 걸 생각해보면 얼마나 마음 놓이는 일인가? 마음의 힘을 이용하든 무시해버리든 간에 그것과는 전혀 무관하게 실제로 우리 모두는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돈이 드는 일이 아니다. 또 특별한 재능이 있어야 되는 일도 아니다. 단지 적절한 의식을 발전시키기에 필요한 만큼의 시간과 수고를 아끼지 않겠다는 결심만 있으면 된다. 그것이 전부다. 그 밖에 다른 모든 것들은 저절로 자리를 찾기 마련이다. 당신의 마음은 잘 가꾸거나 그냥 내버려 둘 수 있는 정원이며 당신은 정원사이다. 당신은 그 정원을 잘 가꿀 수도 있고 되는 대로 내팽개쳐 둘 수도 있다. 그러나 명심하라. 훗날 당신은 그 정원에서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는 사실을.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현실을 창조한다. 당신은 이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을 의식할 수도 있고 또 당신 자신을 위해 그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다. 혹은 그것을 무시함으로써 당신의 마음이 오히려 당신 자신을 방해하고 뒤처지게 할 수도 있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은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 당신의 현실을 만들어 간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저의 향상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